안녕하세요. 활력마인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후만 되면 나른하고 기운이 빠지시나요? 오늘은 자연스럽게 에너지를 높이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바쁘고 정신없는 세상 속에서 우리는 종종 지쳐서 마치 연료가 바닥난 자동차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활력을 되찾을 수 있다면 어떨까요? 피로를 이겨내고 활기찬 하루를 보내기 위한 간단하고 실용적인 열 가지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직장에서든 집에서든 이동 중이든 이제 여러분 자신을 재충전할 시간입니다. 에너지를 높이는 여정을 가장 기본적인 요소인 물과 함께 시작해 봅시다. 수분을 유지하는 것은 최적의 에너지 수준을 유지하는 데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 몸은 약 육십 퍼센트가 물로 이루어져 있으며 가벼운 탈수 증상만으로도 피로감을 느끼고 집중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의 세포들을 작은 엔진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이 엔진들이 제대로 작동하려면 물이 필요합니다. 하루 종일 최소 팔 잔의 물을 마시는 것을 목표로 하세요. 재사용 가능한 물병을 가지고 다니면서 꾸준히 물을 마시세요. 레몬, 오이, 민트 조각을 넣어 상큼한 맛을 더할 수도 있습니다. 수분을 유지하는 것은 우리 몸에 지속적인 에너지 음료를 공급하는 것과 같지만 설탕 섭취로 인한 급격한 에너지 저하가 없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솔직히 말해서 우리 모두 점심시간 이후에 허기를 느끼곤 합니다. 설탕이 든 간식 대신 지속적인 에너지를 공급하는 현명한 선택을 하는 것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영양소와 섬유질이 풍부한 자연 그대로의 식품을 선택하세요. 바나나, 사과, 베리류와 같은 과일은 천연 에너지 부스터입니다. 견과류와 씨앗류는 건강한 지방, 단백질, 섬유질이 풍부한 또 다른 좋은 선택입니다. 아몬드, 호두, 치아씨드, 아마씨는 모두 훌륭한 선택입니다. 좀 더 든든한 것을 원한다면 통곡물, 견과류, 씨앗류로 만든 천연 에너지바를 고려해 보세요. 현명한 선택을 함으로써 하루 종일 안정적인 에너지 수준을 유지하고 dreaded 에너지 크래쉬를 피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 팁은 특히 여러분이 이미 피곤하고 지쳐 있을 때는 반직관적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를 믿으세요. 짧은 시간 동안이라도 운동은 여러분의 에너지 수준과 전반적인 기분에 놀라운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자연 속에서 상쾌한 산책을 한 후 기분이 어떤지 생각해 보세요. 아마도 더욱 기분이 상쾌하고 집중력이 높아져 남은 하루를 활기차게 보낼 준비가 된 것처럼 느껴질 것입니다. 운동은 혈류를 증가시켜 근육과 뇌에 산소와 필수 영양소를 공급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기분을 좋게 만드는 효과가 있는 엔도르핀이라는 행복 호르몬을 분비시켜 기분을 좋게 만듭니다. 십 분 정도의 가벼운 산책, 빠른 요가 세션, 가벼운 스트레칭만으로도 기분 전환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집에서든 직장에서든 짧은 시간 동안 활동을 해보세요. 좋아하는 활동을 찾아 규칙적으로 하면 귀찮게 느껴지지 않을 것입니다. 운동은 스스로에게 활력을 불어넣고 전반적인 건강을 개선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바로 움직여서 에너지와 전반적인 웰빙을 증진시키는 놀라운 운동의 힘을 경험해 보세요. 분명 놀라운 변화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빠르게 돌아가는 세상 속에서 바쁘게 살다 보면 쉬는 시간 없이 몇 시간이고 일에 몰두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끊임없이 일만 하다 보면 지치고 생산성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자동차에 기름을 채워야 하는 것처럼 우리의 몸과 마음도 재충전하고 집중력을 되찾기 위해 규칙적인 휴식이 필요합니다. 휴식 없이는 마치 빈 연료통으로 달리는 자동차와 같습니다. 휴식은 두뇌를 위한 미니 휴가라고 생각하세요. 휴식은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쉼표를 제공하여 하고 있던 일에서 벗어나 머리를 맑게 하고 새로운 에너지와 집중력을 가지고 다시 업무에 돌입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러한 간단한 행동만으로도 창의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짧은 휴식이라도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포모도로 기법을 시도해 보세요. 이십오 분 동안 일하고 오 분 동안 휴식을 취하는 것입니다. 휴식 시간에는 일어나서 스트레칭을 하거나 가벼운 운동을 하세요. 아니면 밖에 나가 신선한 공기를 마시세요. 이러한 활동은 마음과 몸을 재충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휴식은 하루 종일 에너지와 생산성을 극대화하기 위한 전략적인 접근 방식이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잠시 멈추고 재충전하는 습관을 만드세요. 우리는 모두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한 후 완전히 지쳐버린 경험이 있습니다. 수면은 신체적, 정신적 건강에 필수적이며 에너지 수준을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수면은 몸과 마음이 재충전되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세요. 수면 중에 우리 몸은 조직을 회복하고 기억을 통합하고 성장과 에너지를 조절하는 호르몬을 분비합니다.
매일 밤 칠, 구 시간의 양질의 수면을 취하는 것을 목표로 하세요. 주말에도 규칙적인 수면 일정을 정하여 신체의 자연스러운 수면 기상 주기를 조절하세요. 따뜻한 물에 목욕을 하거나 책을 읽거나 차분한 음악을 듣는 것과 같이 편안한 취침 루틴을 만드세요. 수면을 우선시함으로써 에너지 수준과 전반적인 웰빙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연결된 바쁜 세상 속에서 우리는 마치 머릿속이 백만 배는 빠르게 돌아가는 것처럼 느껴지기 쉽습니다. 이러한 정신적인 혼란은 엄청난 에너지를 소모하게 하여 우리를 지치고 기진맥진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명상은 정신적인 혼란에 대한 강력한 해독제입니다. 명상은 마음을 현재 순간에 집중하도록 훈련하고 에너지를 고갈시키는 생각과 감정을 놓아주는 수련입니다. 마음의 잡념을 가라앉힘으로써 명료함, 집중력, 새로운 에너지를 위한 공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매일 몇 분만 투자해 보세요. 조용한 공간을 찾아 눈을 감고 호흡에 집중하세요. 시간이 지남에 따라 명상을 통해 하루 종일 더욱 차분하고 집중력 있고 활력이 넘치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화순이 날씨에 야외에서 시간을 보내면 기분이 좋아지고 에너지가 솟아나는 것을 경험해 본 적 있으신가요? 거기에는 과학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햇빛은 우리 몸의 자연스러운 수면 기상 주기인 생체 시계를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햇빛이 우리 눈에 닿으면 뇌에 멜라토닌 생성을 억제하라는 신호를 보냅니다. 멜라토닌은 졸음을 유발하는 호르몬입니다. 그리고 기분을 좋게 만드는 신경 전달 물질인 세로토닌의 생성을 증가시킵니다. 업무 중 휴식 시간에 밖에 나가 시간을 보내고 베란다에서 아침 커피를 마시거나 블라인드를 올려 햇빛이 들어오게 하세요. 햇빛이 제한적인 곳에 살고 있다면 특히 겨울철에는 라이트 테라피 램프를 사용하는 것을 고려해 보세요. 음악은 우리의 기분과 에너지 수준에 영향을 미치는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정 노래를 들으면 기분이 좋아지거나 행복했던 기억이 떠오르는 경우를 생각해 보세요. 신나고 활력 넘치는 노래, 몸을 움직이고 싶게 만드는 노래로 구성된 플레이리스트를 만드세요. 일을 하거나 집안일을 하거나 운동을 할 때 헤드폰을 착용하세요. 음악은 또한 기운이 없거나 의욕이 없을 때 에너지를 바꾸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어떤 일을 해내기 위해 에너지가 필요하다면 자신감을 갖고 세상을 정복할 준비가 된 듯한 기분을 느끼게 해주는 노래를 들어보세요.
솔직히 말해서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이 아침에 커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카페인은 일시적으로 각성 효과와 집중력을 높여주지만 카페인 섭취량을 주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카페인을 대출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카페인은 미래의 에너지를 빌려서 빠르게 에너지를 공급해 줍니다. 카페인 효과가 사라지면 전보다 더 피곤하고 지치게 됩니다. 카페인을 섭취하기로 했다면 적당히 섭취하고 에너지 수준에 미치는 영향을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카페인 함량이 낮고 전반적인 건강에 좋은 항산화제가 함 풍부한 녹차와 같은 건강한 대안을 찾아보세요. 바쁘고 정신없는 일상 속에서 우리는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무엇이 부족한지에 집중하며 부정적인 생각에 사로잡히기 쉽습니다. 끊임없는 요구와 압박은 우리의 에너지를 고갈시키고 압도당하는 기분을 느끼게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삶의 좋은 점에 감사하고 감사하는 마음에 집중하면 에너지 수준과 전반적인 웰빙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감사는 우리가 사소한 순간의 아름다움과 다른 사람들의 친절을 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감사하는 것에 의식적으로 집중하면 우리의 관점이 부족함에서 풍요로움으로 바뀝니다. 이러한 관점의 변화는 우리의 일상적인 경험과 상호작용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사고방식의 변화는 우리의 생각, 감정, 심지어 에너지 수준에도 영향을 미치는 파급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의 관계를 개선하고 전반적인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 감사하는 세 가지를 떠올리며 하루를 시작해 보세요. 이 간단한 습관은 하루 종일 긍정적인 분위기를 조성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루 종일 잠시 멈춰서서 사소한 기쁨과 축복에 감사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이러한 마음 챙김의 시간은 여러분의 영혼을 재충전하고 균형을 유지하도록 도와줍니다. 진심 어린 감사 인사를 전하거나 사려 깊은 행동을 하는 등 다른 사람들에게 감사를 표현하세요. 감사를 나누면 유대감을 강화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파할 수 있습니다. 감사는 단순히 기분이 좋아지는 것에 그치지 않고 우리의 에너지를 부족함에서 풍요로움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일상생활에서 실천하고 삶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지켜보세요.
지금까지 자연스럽게 에너지를 높이는 열 가지 간단한 팁을 알아보았습니다. 수분을 유지하는 것부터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것까지 이러한 작은 변화는 하루 종일 여러분의 기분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러한 팁이 여러분의 일상생활에서 더욱 활력 있고 집중력 있고 활기찬 하루를 보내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더 많은 건강 및 웰니스 팁을 보려면 활력 마인드 채널을 구독하고 아래 댓글에 여러분만의 에너지 높이는 비법을 공지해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